일로와, 이 새끼야. 어! 가보자요. 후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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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아, 미드자 이거 라인전 힘들겠는데? 오케이, 간다. 물어봐, 신대야, 물어봐.
Surprise, motherfucker.
오씨. 야, 이거 잘부터 잡아야 돼. 나이스. 파랑이 좋겠군. 아, 씨발. 흰대야, 너 들킨 것 같은데? 흰대야? 왜 안 오냐? 아, 저거 못 잡냐. 나이스. 간중, 딱 간중. 도망쳐, 도망쳐. Good boy. 잘했어. 아, 트페 진짜 바쁘다. 트페. 간중, 간중. 아우, 또 버릴게요. <laughs> 버릴게요. 넣어줄게. 간다. 오케이, 일로와, 일로와. 넌 죽었어. 아, 잠깐만. 아, 제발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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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Nice. Good. 다 잡아, 저 새끼들. 다 죽여, 저 새끼들. 일로와, 이 새끼야. 아! 와, 지렸다. 몸니시 어때? 나이스. 자야 무는 거 삽 가능한데, 어떻게 해보실? 우와, 어때? 세트 저기서 집 가는데? 아우, 씨발로. 오오오. 에. 간다. 하윙. 아! 살려주세요! 에! 에!
아, 너무 약한데? 아, 저 새끼 계속 따라오는데? 오이? <laughs> 이 새끼. 아오이. 개새끼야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, 씨발! 에, 씨발! 개골! <laughs> 이게 바로 딸피의 유혹. 딸피의 유혹 어때? 오.